살충제가 검출된 전남 지역 일곱 개 농가의 부적합 계란 가운데 백삼십만 개가량이 소비자에게 판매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영화 택시 운전사의 실제 인물인 독일 외신 기자 위르겐 힌츠페터 추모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열차 승차권 예매가 오는 이십구일부터 이틀간 실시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비에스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살충제가 검출된 전남 지역 일곱 개 농가의 부적합 계란 가운데 백삼십만 개가량이 소비자에게 판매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남도는 마트 등지에서 소비자에게 판매된 계란 백삼십만여 개는 회수 시 수집업체에서 폐기토록 했고 회수된 백사십팔만여 개는 모두 폐기 조치했습니다. 전남도 관계자는 소비자가 냉장고에 보관하는 계란의 경우 식약처 홈페이지를 확인해 부적합 농장의 난각 코드가 발견되면 이를 폐기하거나 구입처에 반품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전남도는 부적합 판정을 받은 일곱 개 농가에 대해서 매일 잔류농약 검사를 실시하고 계란 소비가 급증하는 추석 전까지 전체 가금 사육 농가 정밀 검사를 추가로 실시하는 등 계란 잔류농약 검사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영화 택시 운전사의 실제 인물인 독일 외신 기자 위르겐 힌츠페터 추모 사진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광주시청 일 층 시민숲에서 열리고 있는 이번 사진전은 오일팔 광주의 진실을 세계에 알린 위르겐 힌츠페터 기자의 활동을 소개하고 군부 폭압에 맞서 싸운 언론인들의 위업을 기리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사진전에는 힌츠페터가 팔십 년 오월 광주의 참상을 촬영한 사진, 동영상과 함께 오일팔 당시 광주 언론인들의 활동을 담은 기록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또한 영화 택시 운전사에 등장한 천구백칠십삼 년식 브리사 택시와 카메라, 힌츠페터의 안경과 여권도 함께 전시돼 시민들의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추석 연휴 열차 승차권 예매가 오는 이십구일부터 이틀간 실시됩니다. 이십구일은 경부, 경전, 충북, 동해선 등 승차권을, 삼십일에는 호남, 전라, 장항, 중앙선 등 승차권을 예매합니다. 레츠코레일 홈페이지에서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예매 가능하며 지정된 역과 승차권 판매 대리점에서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예매가 가능합니다. 전체 승차권 중 인터넷의 칠십 퍼센트, 역 창구 및 승차권 판매 대리점의 삼십 퍼센트가 배정되고 추석 열차 승차권은 일 회 최대 여섯 매까지 예매 가능하며 일 인당 최대 열두 매로 제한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